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소중한교회 이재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히브리문화와 사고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 그 중에서 당신의 코는 어떠하십니까? 하는 제목으로 시편 십팔 편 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중심으로 함께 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웃고 기쁘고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속상할 일도 있고 슬퍼할 일도, 슬퍼할 일도 있고 몹시 화가 날 때도 있죠. 이처럼 우리의 삶은 희노애락이 교차하는 삶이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웃고 기쁜 일보다는 속상하고 근심하고 화가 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화가 나거나 속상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삐진 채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불을 덮고 누워 잡니까? 아니면 욕을 하거나 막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내뱉고 삽니까? 그것도 안 되면 이리저리 막 돌아다닙니까? 사람마다 화가 날 때 나름대로 푸는 방법이 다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화가 났다는 표현을 대개 어떻게 합니까? 열받았다, 뚜껑 열렸다, 몰골이 벌게졌다, 뭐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어, 화가 난 상태를 이야기하지요. 그렇다면 어, 성경 속에 나오던 그 고대 히브리인들은 화가 났다는 표현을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에서는 어, 화가 났다는 표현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요? 어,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또 화가 난 표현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요? 히브리 표현법에 의하면 화가 났다는 것을 코가 달아오른다라고 말한다고 그래요. 그것은 슬슬 열이 받는다는 의미가 되고 화가 지금 끓고 있다는 그런 뜻이죠. 화가 아주 많이 난 상태를 두고 히브리인들은 코에서 연기가 난다, 코가 불탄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말로 표현하자면 말 그대로 열받았다 그런 뜻이죠. 왜 고대 성경시대 히브리인들은 화가 난 것을 코와 관련지어서 말했을까요? 그 이유는 일반적인 사고방식에 기인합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은 인간의 모든 감정은 심장에서부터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만약 어떤 불쾌한 일이나 화가 나는 일을 당하게 되면 그것은 곧 모든 감정을 발생시키는 심장으로 가게 되고, 그때부터 심장은 서서히 박동을 시작하여 결국 터질 것처럼 고동치게 되는데, 그렇게 고동치는 심장의 열기가, 그 뿜어낸 열기가 바로 목에 있는 핏줄을 통해서 얼굴로 올라오게 되고 그 얼굴이 붉어지는데, 그 화가 난 첫 번째 모습이 바로 붉어진 얼굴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얼굴을 붉게 만든 심장의 그 열기가 어디론가 배출돼야 하는데 결국 그것이 그대로 코를 통해서 내뿜어지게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표현들 가운데 코와 연결된 화가 났다는 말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화나심과 그에 따른 심판의 표현을 이사야 육십오 장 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섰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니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그렇게 하십니다. 본문에서 코에 연기가 오른다는 것은 화가 났다, 지금 진노하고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곧 가까웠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악한 자에게 고통받을 때 그것을 인하여 부르짖을 때 분노하셔서 강림하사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표현인 거예요. 십오 절에 하나님의 분노의 코끝을 통하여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날 정도가 된다고 하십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시고 악인들을 마침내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 시 편 십팔 편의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악한 자들로부터 핍박고 환난을 받을 때 그 고통 때문에 부르짖어 간구할 때 마침내 강림하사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코가 탄다, 코에서 연기가 난다는 것은 몹시 화가 났다는 표현입니다. 또한 성경시대의 사람들은 화를 쉽게 내거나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코와 관련해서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 화를 빨리 내는 사람은 코가 짧은 사람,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코가 긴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럼 잠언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하십니다.
어, 저에게 히브리 문화와 사고를 가르치던 목사님이 어, 히브리 대학에서 공부할 때에 한 번은 유대인 친구와 함께 길을 걷고 있었대요. 그때 길거리에서 어떤 사람이 막 흥분해서 막 상대방에 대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막 삿대질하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람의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유대인 친구가 자기의 오른쪽 주먹을 이렇게 자신의 코에 갖다 대고 하는 말이, 저 친구는 코가 짧아서 저래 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궁금해서 왜 코가 짧다고 그래? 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의 문화에서는 코가 짧은 것은 곧 화를 잘 내는 사람, 아주 성질이 급한 사람, 그런 뜻이라고 말해줬대요. 왜 유대인들이 화를 급하게 내는 사람을 두고 코가 짧다라고 말을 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심장에서부터 올라온 열기는 코의 구멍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되는데, 같은 코라 하더라도 만약에 코의 길이가 짧으면 빨리 그 연기를, 그 열을 배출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시대는 지금 사용하지 않지만 옛날에 어, 집에 이렇게 부뚜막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이런 연기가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통이 있었죠. 어, 거기서 여러분 이 연기를 내면은 굴뚝이 있는데 그 굴뚝이 짧으면은 빨리 연기가 나오고 굴뚝이 길면은 연기가 천천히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원리처럼 어, 그 사람이 코가 짧다는 것은 화가 빨리 배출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문화에서 코가 짧다는 것은 쉽게 화를 잘 낸다는 것이고 인내심이 없다는 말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가 코가 짧은지 한번 돌아보세요. 성경시대에 쉽게 노하는 사람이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이 바로 쉽게 화를 내면 그만큼 실수하기 쉬운 사람이란 것이죠. 그러므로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코가 짧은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코가 짧다는 말과 반대로 코가 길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만큼 인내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심장에서 올라온 열기가 긴 콧구멍을 통해서 늦게 배출된다는 말이고, 그, 그 말은 여간해서 화를 잘 내지 않는다는 뜻, 그리고 인내심이 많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연기가 길면은, 아, 굴뚝이 길면은 연기가 천천히 올라오겠죠. 이처럼 아, 화를 더디 내는 사람은 코가 긴 사람, 그런 것이죠.
아, 이 코가 긴 사람은 음, 여러 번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혜롭고 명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코가 길다 하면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요, 명철하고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코가 아주 긴 사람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참 인내심이 있는 그런 축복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성경시대 히브리인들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표현했을까요? 하나님을 동물로 표현하자면 어떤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은 코끼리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럼 세상의 모든 동물 중에 제일 코가 긴 동물이 뭐예요? 바로 코끼리죠. 코끼리가 제일 코가 길죠. 그래서 오래 참고 노하기 더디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코끼리 하나님이라 그렇게 생각한 것이죠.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특히 하나님의 성품이나 성격에 있어서는 사람과 같은 감정을 갖고 계시는 분으로 이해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인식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 가끔 화를 내시는, 즉 진노하신 하나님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코가 짧은 분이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사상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이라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순전하심과 성실하심과 거룩하심에 반대되는 모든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강하게 진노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단순히 우상에 경배하는 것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이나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불순종하는 것, 심지어 가난한 자를 압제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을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에 대한 분노를 쏟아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소멸하는 불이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이해해야 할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진노를 늦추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노아 때 여러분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게 하신 것도, 천년을 하루같이 그렇게 하루를 천년같이 그렇게 기다리시는 것도, 또 예수님의 재림을 늦추고 계신 것도 우리 모든 인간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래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긍휼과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진노를 코가 짧은 사람처럼 그렇게 급하게 쏟아내시는 분이 아니시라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길이 참으시는 분이시다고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코가 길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오래오래 참으시는 인자와 긍휼이 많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허물과 죄악 투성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순전하심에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은혜와 자비로 인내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 팔 절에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이사야 사십팔 장 구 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예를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또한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정말 코가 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코끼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길게 인내하셨기에 우리 또한 구원받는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며 살아야 하지요. 내가 품은 생각대로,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행동하는 대로 하나님이 참지 않으시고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벌써 뜨거운 태양볕에 잡초처럼 말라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하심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바로 저와 여러분 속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왜 화가 날 일이 없겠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말, 행동 때문에 기분이 나쁠 때가 많고 불의한 세상을 볼 때 정말 화가 날 때가 많죠. 근데 성경은 화를 내는 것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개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 관계 속에서 화를 자주 내고 그 화를 품고 있으면 마귀의 틈을 탄다고 하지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분을 내므로 인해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하셔요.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화를 내는 것과 연관해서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했어요. 잠언 십팔 장 십구 절에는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렵다고 했어요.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서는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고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이 올무에 빠질까 두려움이라고 하였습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에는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되느니라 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지혜를 가르쳐 주십니다. 코끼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작은 새끼 코끼리처럼 화를 내는 것을 더디하고 오래 참을 줄 아는 인내심 많은 긍휼과 자비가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